스님, 저는 이제 곧 죽을 것 같습니다. 노인의 목소리는 마치 바람 끝에 흔들리는 등불 같았다. 산사의 겨울은 조용했고 하얀 눈이 처마 끝에서 천천히 녹아내리고 있었다. 병실 창문 사이로 스님이 들어서자 공기는 묘하게 달라졌다. 노인은 스님의 손을 붙잡으며 떨리는 입술로 물었다. 이제 저는 어디로 가는 겁니까? 스님은 조용히 고개를 숙였다. 어디로 가는지가 아니라 무엇을 놓고 가는가를 먼저 살펴보아야 합니다. 그 말에 노인은 눈을 크게 떴다. 그토록 많은 세월을 살아왔지만 놓고 간다는 말이 그토록 낯설 줄은 몰랐다. 그는 잠시 생각에 잠겼다. 젊은 날의 일들, 사랑했던 사람들, 미워했던 얼굴들, 손끝에 닿았던 따뜻한 것들, 그리고 지금의 공허함, 그 모든 것이 한순간에 밀려왔다. 스님, 저는 아직 정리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에 지금이 가장 중요한 때입니다. 스님은 노인의 손 위에 염주를 올려놓았다. 죽음이란 끝이 아닙니다. 마음의 마지막 공부입니다. 노인은 미세하게 눈썹을 찡그렸다. 공부라니, 이제 남은 시간이 얼마 되지도 않는데 무슨 공부란 말인가. 스님은 마치 그 마음을 읽은 듯 부드럽게 말을 이었다. 사람들은 평생을 배우지만 죽음을 배우는 법은 잊고 삽니다. 부처님께서는 마지막 순간이야말로 참된 깨달음의 문이라 하셨습니다. 노인은 숨을 고르며 스님의 눈을 바라보았다. 그 눈빛은 오래된 등불 같았다. 흔들리지만 결코 꺼지지 않는 빛이었다. 스님은 천천히 자리를 정리하며 말했다. 오늘부터 부처님의 마지막 말씀을 함께 공부해 봅시다. 그날 밤 노인은 창밖의 달을 보았다. 그리고 마음속에서 처음으로 이런 생각이 떠올랐다. 죽음을 배우는 게 이렇게 고요한 일일까? 다음 날 아침, 스님은 조용히 차를 내렸다. 병실 창가에 앉은 노인은 말없이 그 향을 맡았다. 스님, 죽음이 공부라면 삶은 무엇입니까? 스님은 차를 들고 잠시 눈을 감았다. 삶이란 긴 꿈입니다. 깨어나면 아무것도 남지 않습니다. 그 말이 노인의 가슴에 깊게 박혔다. 그럼 지금까지 내가 한 일, 사랑한 사람들, 모두 꿈입니까? 예, 하지만 그 꿈이 헛된 것은 아닙니다. 꿈속에서 울고 웃는 그 마음이 바로 진짜 공부이지요. 스님은 염주를 한 알 한 알 굴리며 말했다. 사람은 업이라는 그림자를 지고 살아갑니다. 선한 일을 하면 그 향기가 남고 악한 일을 하면 그 그림자가 짙어지지요. 죽을 때는 몸은 흩어지지만 그 향기와 그림자는 그대로 이어집니다. 노인은 조용히 숨을 내쉬었다. 그러면 죽음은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이군요. 스님은 고개를 끄덕였다. 그렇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인연이라 하셨지요. 모든 것은 인연 따라 생겨나고 인연 따라 사라집니다. 인연이 다하면 떠나고 인연이 이어지면 다시 만납니다. 스님은 잠시 뜸을 들이며 옛이야기 하나를 꺼냈다. 옛날 한 상인이 있었습니다. 그는 평생을 돈을 벌며 살았지요. 돈이 곧 행복이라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죽음이 다가오자 그는 울부짖었습니다. 이 많은 돈 중에 나와 함께 갈 것은 하나도 없단 말인가. 그때 스님 한 분이 말했지요. 그대의 돈은 남아도 그대의 업은 따라갑니다. 그 상인은 죽기 전날 밤 생전 처음으로 기도를 했습니다. 이 돈보다도 맑은 마음 하나 가지고 가게 하소서. 그 순간 그의 얼굴은 평온해졌습니다. 스님은 그 이야기를 마치며 노인을 바라보았다. 그 상인이 바로 우리입니다. 죽음을 앞둔 지금 그대는 돈이 아닌 마음을 챙겨야 할 때입니다. 노인은 고개를 끄덕였지만 마음 한켠에 여전히 미련이 남았다. 나는 아직 손주 얼굴도 더 보고 싶은데 그렇다면 이 그리움도 놓아야 하는 걸까? 스님은 그 마음을 읽은 듯 말했다. 놓는다는 건 버린다는 뜻이 아닙니다. 그저 마음에 얽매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사랑도 미움도 기억도 모두 품에 붙잡지 말아야 합니다. 노인은 그 말에 눈을 감았다. 그제야 마음이 조금 가벼워졌다. 이제서야 그는 깨달았다. 삶이란 붙잡는 일이 아니라 흘려보내는 일이었다. 밤이 깊었다. 스님은 나지막이 염불을 읊조렸다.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그 소리는 마치 파도처럼 잔잔히 번져 병실 가득 울렸다. 노인은 잠결에 그 소리를 들으며 속삭였다. 스님, 저는 이제 조금 덜 무섭습니다. 스님은 미소 지었다. 좋습니다. 두려움이 줄었다면 이미 공부가 시작된 것입니다. 노인의 입가에는 조용한 미소가 머물렀다. 그리고 그날 밤 그는 처음으로 평온한 잠에 들었다. 삶이라는 꿈 속에서 그는 이제 조금씩 깨어나고 있었다. 며칠이 지났다. 노인의 숨결은 점점 잦아들었다. 스님은 그의 곁에서 한시도 자리를 비우지 않았다. 눈을 감은 노인은 마치 두 세계 사이를 떠도는 듯했다. 그날 밤 노인은 이상한 꿈을 꾸었다. 어둠 속에서 누군가 그를 부르고 있었다. 이리로 오시오. 그 목소리는 낯설면서도 익숙했다. 그는 발을 내디뎠다. 발 아래에는 땅이 없었다. 허공을 걷고 있었다. 멀리서 희미한 빛이 보였다. 그 빛을 향해 가려는데 뒤에서 어떤 울음소리가 들려왔다. 자신의 가족이었다. 그들이 울며 불렀다. 아버지, 아직 가지 마세요. 노인은 돌아보려 했지만 몸이 점점 무거워졌다. 그때 스님의 목소리가 들렸다. 돌아보지 마십시오. 그 울음은 인연이 끊어지는 소리일 뿐입니다. 노인은 고개를 돌리지 못하고 그대로 걸었다. 그러자 서서히 빛이 가까워졌다. 그 안에서 들려오는 소리는 바로 스님의 염불이었다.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노인은 울었다. 그 울음은 슬픔이 아니라 해방의 눈물이었다. 스님의 목소리가 멀리서 들려왔다. 죽은 뒤에도 의식은 이어집니다. 그것을 중음이라 합니다. 몸은 흩어지지만 마음은 여전히 깨어 있습니다. 이때 두려움이 생기면 어둠 속으로 떨어지고 자비의 마음이 일어나면 빛으로 나아갑니다. 노인은 마치 그 말을 따라가는 듯했다. 눈부신 빛 속에서 그는 한 소년을 보았다. 낯익은 얼굴이었다. 자신의 어린 시절이었다. 소년이 웃으며 말했다. 이제 그만 무거운 짐을 내려놓으세요. 그 말에 노인은 무릎을 꿇었다. 모든 기억이 파도처럼 밀려왔다. 그는 깨달았다. 죽음이란 잃는 것이 아니라 되찾는 과정이었다. 스님은 그의 옆에서 조용히 속삭였다. 지금 그대가 보는 것은 마음의 그림자입니다. 두려움도 빛도 모두 그대의 마음에서 나온 것입니다. 이 사실을 알면 죽음은 더 이상 두렵지 않습니다. 그 순간 노인의 얼굴에 평온한 빛이 비쳤다. 그는 이제 자신의 마음이 두 세계를 잇는 다리임을 느꼈다. 이제 그는 중음의 세계를 건너고 있었다. 며칠 후 노인의 의식은 희미해졌지만 스님은 여전히 그 곁에서 염불을 이어갔다. 붙잡는 순간 고통이 시작됩니다. 놓는 순간 자유가 옵니다. 스님은 노인의 귀에 속삭였다. 놓는다는 건 버리는 것이 아닙니다. 그저 얽매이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노인은 눈을 감은 채 속삭였다. 저는 아직 손주를 보고 싶습니다. 그 마음도 놓으십시오. 미워했던 사람들도 생각납니다. 그 마음도 놓으십시오. 그럼 저는 아무것도 남지 않겠군요. 바로 그 자리가 참된 자리입니다. 스님은 잠시 눈을 감고 옛 일을 떠올렸다. 한 제자가 물었었다. 스님, 저는 수행을 오래 했는데도 마음이 편치 않습니다. 스님은 물었다. 무엇이 그대를 괴롭게 합니까? 제자는 말했다. 제가 누구인지 모르겠습니다. 스님은 웃으며 답했다. 그대가 모른다고 말하는 그 자리가 이미 부처의 자리입니다. 노인도 그 이야기를 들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아, 모르겠다는 이 마음이야말로 비워진 자리구나. 그때 노인의 입가에 희미한 미소가 번졌다. 그의 호흡은 가늘었지만 그 마음은 넓고 고요했다. 스님은 부드럽게 말을 이었다. 사람들은 세상을 잡으려 하지만 결국 세상이 그대를 잡고 맙니다. 놓는다는 건 세상의 손을 부드럽게 놓아주는 일입니다. 그 순간 노인은 한숨을 쉬었다. 그 한숨은 이승에서의 마지막 숨결처럼 깊고 고요했다. 밤이 깊었다. 창밖에는 별이 고요히 빛나고 있었다. 노인의 가족들은 모두 지쳐 눈물을 훔쳤다. 스님은 촛불을 켜고 말했다. 이 빛은 부처님의 자비를 상징합니다. 이제 마음을 그 빛에 두십시오. 노인은 힘겹게 눈을 떴다. 그리고 속삭였다. 스님, 저기 빛이 보입니다. 그 빛으로 가십시오. 두려워 말고 부처님의 이름을 부르며 가십시오. 스님은 염불을 시작했다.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그 염불이 병실 가득 메아리쳤다. 그때 노인의 얼굴에 미소가 번졌다. 숨이 점점 잦아들었다. 스님은 마지막으로 속삭였다. 모든 것은 변합니다. 게으르지 말고 정진하십시오. 그 말과 함께 노인의 숨이 멈췄다. 그러나 그 순간 방 안에는 이상할 정도로 밝은 빛이 감돌았다. 누군가 떠났는데 세상은 더 평화로워졌다. 스님은 조용히 합장했다. 그대의 마음이 이미 극락에 닿았군요. 노인의 가족들은 울고 있었지만 스님은 고요히 말했다. 울지 마십시오. 그는 사라진 것이 아닙니다. 그의 마음은 이미 빛이 되어 이곳에 머물고 있습니다. 며칠 후 노인의 장례가 끝났다. 스님은 법당에 앉아 법문을 열었다. 사람들이 울음을 멈추자 스님은 조용히 말했다. 죽음이란 사라짐이 아니라 또 다른 깨어남입니다. 이 세상에 온 것은 인연이요. 떠나는 것도 인연입니다. 사람들은 고개를 숙였다. 스님은 계속 말했다. 죽은 이를 위한 기도는 산 자를 위한 공부입니다. 죽음을 아는 사람만이 진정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마지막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변한다. 게으르지 말고 정진하라. 그 말이 법당에 울려 퍼졌다. 그 울림 속에서 사람들은 마음을 가라앉혔다. 누군가는 눈을 감고 누군가는 합장했다. 스님은 덧붙였다. 삶이란 잠시 빌려 쓴 몸을 돌려주는 일입니다. 그대가 살아있는 지금 이미 그 공부를 시작하십시오. 죽기 전에 들어야 할 부처님의 말씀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그대의 숨, 그대의 마음, 그대의 자비 속에 이미 그 말씀이 있습니다. 그날 저녁 법당에는 붉은 노을이 들었다. 스님은 홀로 앉아 염주를 굴렸다. 나무와 아미타불, 창문 사이로 바람이 불었다. 그 바람은 마치 누군가의 미소처럼 따뜻했다. 스님은 속삭였다. 그대는 사라진 것이 아니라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 순간 저 멀리서 종소리가 울렸다. 그 소리는 마치 세상 모든 이의 마음을 깨우는 듯했다.